반갑습니다. 매력있는남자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은 이런 말에 뻑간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자들은 상당히 책임 전가를 좋아합니다. 해외에 유명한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여자분들은 자기한테 도덕적인 책임 전가를 하는 것을 상당히 싫어한다고. 뭔가 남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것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 말을 함으로써 내가 전 세계 페미니스트의 적이 되는 것이 두렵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죠. 근데 실제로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여자가 남성과 잠자리를 가진 거야. 서로가 좋아서 잠자리 가졌는데 여자분들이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나는 잠자리를 쉽게 허락하는 그런 여자가 아닌데 이 남자가 계속 설득을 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잠자리 가진 거야. 나는 잠자리를 쉽게 갖는 여자가 아닌데 나를 이런 식으로 꾀어낸 그 남자가 나쁜 놈인 것 같아. 이 남자랑 연락 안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있어요. 그 심리가 구매자의 후회랑 연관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구매자의 후회가 여자가 남성과 잠자리 갖고 나서 연락이 안 되는 걸 뜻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성과 잠자리를 갖고 싶은데 여자가 잠자리를 갖기를 거부해. 여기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여자가 뻑가서 잠자리를 허락해 줄 수 있냐? 일단 여자들은 자기마다 형성한 자아상이라는 게 있어요. 자신의 이미지의 상인데 예를 들어서 나는 남자랑 쉽게 잠자리를 갖는 그런 여자가 아니다 라는 자아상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을 때 여러분이 잠자리를 갖자고 제안하면 여자들은 거절을 하겠죠. 그러면 여자가 뻑가는 멘트는 무엇이냐? 뻑가는 상황은 무엇이냐? 나는 지속적으로 거절을 하는데 이 남자가 계속 설득하는 거야. 아, 나는 원나에서 쉽게 하는 여자가 아닌데 이 남자가 설득을 하니까 내가 마지못해 간다 라는 상황과 멘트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성과 잠자리를 가지려고 할 때 그 여자가 스스로 가볍게 인식하는 말보다는 너는 가벼운 여자가 아닌데 나한테 있어 너무 특별하고 나한테 있어 너무 이 시간이 소중해서 내가 같이 있고 싶다라는 말을 전달을 해줘야지만 그 여자의 자아상과 자신이 바라는 것에 충돌이 생기지 않는 거야. 자신이 바라는 것은 이 남성과 잠자리를 갖는 거지만 내가 형성되어 있는 자아상은 그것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거죠. 그것에 충돌을 줄이기 위해서 아, 정말 이 남자가 나를 너무 특별하게 생각을 해서 내가 여기서 잠자리 오케이 해줘도 내가 쉬워 보이는 여자는 아니겠다 라는 가치관의 충돌을 우리가 줄여주는 게 여성이 잠자리에서 뻑가는 멘트라는 거죠. 이런 비슷한 경우가 고백을 할 때도 여성한테 작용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고백을 하면은 여자들의 단골 멘트가 있어요. 어떤 멘트냐? 오빠, 우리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사귀기에는 약간 이르지 않아? 라는 말인데요. 이 경우는 진짜 여자가 남성과 교제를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심리가 존재해요. 내가 여기서 고백을 한 번에 쉽사리 오케이 해버리면은 이 남성으로 하여금 내가 언제든지 가질 수 있는 그런 가치가 떨어지는 여성으로 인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에서 남성의 고백에 쉽사리 오케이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너가 가벼운 존재고 너가 결정을 쉽게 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지금 내 고백을 오케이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너무 간절하고 우리가 앞으로 한 번, 두 번 더 본다고 해서 더 서로에 대한 몰랐던 면을 알아가는 거 아니다 라는 컨셉으로 전달을 하는 거죠. 여러분 나이가 30살이라면은 내가 30년간 같이 살아왔던 우리 엄마 마음도 가끔은 내가 모를 때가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한 번, 두 번 더 본다고 해서 서로에 대해 몰랐던 사실이나 몰랐던 면을 알게 되는 거 아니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우리가 전달할 수 있죠. 그리고 뭐 한 번 보고 좋은 사람은 앞으로 몇 번을 받은 간에 좋고 처음 봐도 안 좋은 사람은 앞으로 몇 번을 보든 간에 좋지가 않다라는 컨셉으로 여러분이 말을 가구를 잘 짜가지고 전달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심리가 특이하게 길거리에서도 동일하게 작용하기도 해요. 자, 아닐 것 같죠? 길거리, 특히 사람 많은 데서 여자애가 서 있는 거야. 서 있는데 거기가 정류장이야. 주변에 사람 많이 있어. 자, 사람 많은 정류장에서 여자애가 서 있는데 여러분이 뚜벅뚜벅 걸어가서 여자한테 연락처를 달라고 요구한 거죠. 근데 여러분이 저기요라고 오픈하는 순간 그 정류장에 있는 모든 분들이 여러분을 보겠죠. 사람들이 그 시선이 두려워서 정류장 어프로치를 못 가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어프로치 갔을 때 사람들이 볼 텐데 여자가 여기서 쉽게 번호를 주는 거야. 아, 제 번호요? 네! 라고 번호를 줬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그 정류장에 서 있는 그냥 남자였어. 내가 정류장에 서 있는데 저기 괜찮은 여자가 보여. 아, 번호를 막 물어보고 싶은데 못 물어보겠어. 이 남자가 와서 고만고만한 남자가 와서 번호를 쉽게 받아가. 여자가 좋아해. 여러분 어떤 생각해요? 아, 씨발, 내가 먼저 물어볼걸. 아, 저 여자 번호 잘 주는데 내가 먼저 물어볼걸. 라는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자분도 그 상황에서 내가 쉽게 번호를 주면은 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번호를 쉽게 주는 그런 가벼운 여자로 인식을 할 것을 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번호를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여자분들이 뻑 가는 멘트는 무엇이냐면은 여자가 거절했을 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 제가 말을 걸었을 때 그쪽은 쉽게 번호를 안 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포기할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가 사실은 그냥 지나쳐 가려고 했어요. 아까 저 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지나쳐 갔거든요. 근데 지나가는 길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번호를 못 받더라도 그쪽이 번호를 쉽게 주는 분이 아니니까 번호를 못 받더라도 제 용기를 표현하지 못하면은 정말 집에 가서 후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는 번호를 받을 생각으로 온 게 아니라 그냥 제 진심을 표현하려고 왔거든요. 라는 식으로 오픈하는 게 약간 멋있잖아요. 그 여자가 봤을 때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남자가 거듭된 설득을 해야 내가 번호를 줬을 때 가볍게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나는 번호를 시켜주는 여자가 아닌데 그 남자가 설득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준다 라는 컨셉, 라는 프레임이 형성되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멘트에 뻑간다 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상황에서 여자들이 뻑 가는 멘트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멘트집을 드리기에 가입은 필수. 안녕.